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민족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말세지 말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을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세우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먼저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모하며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귀한 백성이 되도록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헌신 봉사할 수 있도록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너희는 먼저 회개하고 성령을 받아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라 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귀한 권속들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들어 받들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귀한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NCM TV를 통해서 온 세계 인류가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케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하나님을 친아버지로 섬기며 사는 놀라운 기적 이사가 나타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저 이북 방방곡곡에 주님의 몸된 교회가 많이 들어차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이 넘쳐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 38선을 여리고성을 허물같이 허물어 주시고 주 안에서 자유로이 왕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만군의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값으로 6만의 교회를 세우시고 12만의 기름 부은 귀한 종들을 택하시고 1200만의 구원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들이 날로 날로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귀한 종들과 구원받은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만군의 하나님께서 행복한 영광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날로 날로 부흥발전되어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시고 세계 많은 선교사가 파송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지성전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많은 미자립교회를 돕는 손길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권합나이다. 첫 시간이 끝나는 시간까지 오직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넘치는 복의 복을 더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